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제이에스티나 여성용 릴리 카드홀더는 실용성과 여성스러움을 겸비한 제품으로 가격도 합리적이며 할인이 진행 중입니다. 사이즈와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롱샴 PARIS 카드 지갑 폴더 케이스 로조 블랙은 세련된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를 고민해볼 만한 멋진 제품입니다. 삼 위입니다. 롱샴 핑크 카드 지갑은 세련된 디자인과 우수한 품질로 매일의 스타일을 한층 높여줍니다. 지금 할인 중이니 놓치지 마세요. 이 위입니다. 롱샴 에퓌르 카드홀더 그린. 세련된 디자인으로 가격은 십육만 이천오백 원. 할인도 진행 중이니 꼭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로조 파리 롱샴 카드홀더 케이스 칠 종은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멋진 제품이에요. 할인 혜택도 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.